경기도 고양시의 한 사거리. 사이렌을 울리며 출동하는 구급차를 따라가 보니 멀리서 검은 연기가 치솟습니다.
폐기물 처리, 처리 업체가 있는데 많은 대량의 이제 농연이 나오는 이제 화재 신고를 저희가 이제 상황실로 받고 이제 출동하게 되었습니다.
대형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 신호를 기다릴 틈 없이 일 분 일 초가 급한 상황이었는데요. 교통 순찰 중이던 경찰관이 이 상황을 목격하고 길을 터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또다시 정체 구간에 접어든 소방차. 중앙선을 가로지르며 조금이라도 신속하게 소방차가 이동할 수 있도록 돕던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오토바이 한 대가 재빨리 소방차 앞을 가로지릅니다. 그리고 늘어선 차량을 향해 비켜달라는 손짓을 하며 계속해서 길을 터주는데요.
오토바이 탄 심한 분이 양옆으로 이제 좀 피해달라는 그 수신호와 함께 저희 쪽 차를 좀 유도를 해주셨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차량 통제를 돕는 것은 물론 목적지까지 앞서 달리며 끝까지 길을 터준 오토바이. 덕분에 소방차는 화재 현장에 무사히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화재는 폐차장의 폐기름이 불에 옮겨붙어 발생한 대형 화재였는데요. 신속한 대처로 다행히 한 명의 인명피해도 없이 무사히 화재 진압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가장 먼저 소방차를 발견하고 길을 터준 경찰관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제가 소방차를 목격을 하였을 때 그 건너편 쪽에 그 일반 시민분이 오토바이를 타고 계셨는데요. 그 오토바이도 같이 이동을 하길래 저는 아, 그냥 단순히 위반하는 배달하시는 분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지시키는 거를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이분이 아, 저를 도와주시려고 하는 것 보다.
오토바이로 차량을 막고 소방차가 먼저 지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준 시민.
그 자기 생업에 종사하시다가 이렇게 하시는 경우는 저도 처음이어서 되게 뜻깊고 어, 대단한 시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배달을 가던 도중 화재 현장을 목격하고 길 터주기에 동참한 주인공 윤혜성 씨.
어떤 시커먼 연기가 막 하늘에서 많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시민들이 피해 입을까 봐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바로 들었습니다.
당시 피자 배달을 가는 중이었다는데요.
거의 두 시간 만에 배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황 다 얘기해드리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이제 이거 스님 이거 테레비 보시면은 그때 제가 배달을, 배달을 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
좋은 일 했으니까 이해해 주실 겁니다. 길 위에서 만나 이제는 둘도 없는 소중한 인연이 됐다는 두 사람. 안전하게 임무 완수 후 기념사진도 남겼다는데요.
평상시에 단속할 때 이 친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요. 없었는데 그만큼 뭐 위반을 안 했다는 뜻이겠죠.
되게 보람차고요. 기쁘고요. 일단 되게 잘한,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는 아름다운